안녕하세요, 오마이갓 채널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곤지암에 왔는데요. 곤지암은 과연 방역을 얼마나 철저하게 잘하고 있는지 한번
제가 경험해 보겠습니다. 곤지암이 온 리조트 전체가 흡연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. 아예 부스 자체를 다 닫아버려서 지금 제가 스키를 한 시간 동안 탔는데 외부에서도 담배 흡연하는 사람 한 명도 보이지 않았고, 아예 뭐 마스크를 벗은 적이 없으니까 벗을 일이 없어요. 그냥 뭐 먹지도 못하고 담배도 못 피우는데 언제 벗나? 못 벗지. 진짜 온 걸음 걸을 수 있는 모든 도로에는 다 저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. 거리두기 에티켓. 정상 휴게소에 혹시 들어가서 몸 좀 녹이실 분들은 무조건 큐알 체크인 하셔야 되고 수기명부 작성하셔야 되고 온도 체크 하셔야 됩니다. 카페테리아에 식사 주문을 하지 않으면 절대 들어오실 수 없고요. 들어오셔도 자리가 아주 텅텅 비어 있고 다 칸막이가 있어서 밥 먹을 때도 좀 거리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곤지암 방역, 슬기로운 방역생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경기도권이어서 좀 더 강력하게 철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안심이 많이 됩니다. 최대한 마스크 벗지 않고 안전하게 스키 해봐요.